인천 서구 연희공원 특례사업의 공공기여 방안 중 하나인 학교 설립이 그린벨트에 의해 지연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육 일 인천투데이 취재 결과에 따르면 인천시와 인천시교육청은 국토교통부에 사업 예정지 내 학교용지의 그린벨트 관리계획 변경을 요청했으나 전망이 밝지 않다고 합니다. 연희공원은 천구백칠십 년에 도시공원으로 지정되었지만 오랜 기간 방치되어 인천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개발행위 특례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민간공원 특례사업은 민간 사업자가 전체 공원의 칠십 퍼센트 이상 면적의 녹지를 조성해 공공에 기부 채납하고 나머지 땅의 아파트 등을 개발할 수 있게 한 제도입니다. 민간 사업자는 서구 연희동의 이십사만 제곱미터 규모 땅에 생태공원을 조성하고 나머지 땅에 천삼백칠십 세대의 공동주택을 짓고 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도시개발사업에 따른 학생 수용과 개발사업 초과이익 환수 등의 이유로 개발 예정지 인근에 연희초등학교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예정지였던 연희동 육오이 일원은 이천이십이 년 중앙투자심사에서 학교 위치와 통학로 부정적이라는 이유로 탈락되었습니다. 신설 공동주택과 학교 간의 도보거리가 초등학생이 혼자 다니기에 부적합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인천시와 인천시교육청은 학교 예정지를 공동주택과 더 가까운 거리로 옮기기로 했으나 새로운 예정지가 그린벨트에 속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공동주택 신설로 인해 유발될 학생 수는 오백육십사 명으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입주를 예정하고 있으나 학교 신설 절차를 시작해도 이천이십칠 년 삼월 개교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토부가 그린벨트 해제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학생들은 인근 서고초등학교 등으로 셔틀버스를 이용해 등하교해야 할 것입니다. 시교육청은 그린벨트 해제 불가 시 중앙투자심사에서 탈락한 예정지로 돌아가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부적정 사유를 해소하더라도 학령 인구 감소 등의 이유로 학교 규모 축소 등 난관이 많습니다. 시교육청 관계자는 국토부의 그린벨트 해제를 요구하는 한편 기존 예정지의 부적정 사유를 해소하는 여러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며 현재로선 시교육청이 할 수 있는 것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